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십이 강 칠 번 요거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거 재밌는 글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첫 문장 자세히 읽어줘야겠죠. 자, 가보면 자, according to the scholars of the Indian traditions Vedas. 아, 선생님, Vedas가 뭔가요? 아, 저도 잘 모릅니다. 예, Vedas 이런 거 모르셔도 돼요. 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인도에 있었던 그런 이제 전통 중에 있, 있는 게 이제 Vedas라고 하는 건데 이 Vedas를 연구하고 있는 이 scholars 뭡니까? 학자들. 이 학자들의 according to 따르면 자, the origin of religion, 자, 종교에 대한 그런 기원이 자, was to be sought in the impressions that natural phenomena made upon man 이렇게 나왔죠. 야, 이 첫 문장부터 만만치가 않네요. 자, 볼까요? 음. 자, 일단 요 친구 조금만 체크해 주시면은요, was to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우리 자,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be to 용법. 자, 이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어, be동사와 to부정사 이렇게 연달아 나왔는데 해석이 조금 어색하다라고 할 때 이 친구를 해석하는 방법이 어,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봐주시면 되는데 be to 용법은 조동사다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그래서 첫 번째 can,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시거나 자, 두 번째 will, 할 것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자, 세 번째 자, should, 해야 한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 뭐뭐 할 수 있다, 할 것이다, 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말고 이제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운명이다, be doomed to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까지는 많이 안 나오니까 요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이 맥락에서는 should 정도로 이제 파악해 주시면 되고요. 자, 종교에 대한 기원이 자, should be sought라고 해도 되는 거죠. 자, sought는 seek에 대한 과거 분사 형태니까 아, 찾다가 아니라 찾아져야만 합니다. 자, 어디에서 찾아져야 되냐면 자, in the impressions, 어떤 인상 속에서 찾아져야 된다. 자, 근데 봐봐요. 자, 여기 지금 that이 나왔고 이 앞에 있는 impressions를 꾸며주는데 이 that이 지금 동격이냐 아니면 관계 대명사냐 요걸 이제 구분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동격이라고 하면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고 that을 아, 이 that을 다른 걸로 바꿀 수는 없죠. 근데 관계 대명사라고 하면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얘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고 근데 이 관계 대명사일 때 당연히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조심하셔야겠죠. 그러면 자, natural phenomena, 아, 자연 현상이 made, 만들었다.
목적어가 지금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that이 뭐가 되는 겁니까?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현상이 만들어냈어요. 자, upon man, 누구에게요? 아, 인간에게 만들어낸 그러한 인상에서 찾아야 된다. 됐나요? 됐어요? 자, 봐봐요. 자, 그러면 이 글은 크게 자, 글의 대상. 자, 글의 대상이 뭐냐면 아, 종교의 기원이죠. 자, 종교의 기원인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필자가 한마디 딱 붙였죠. 아, 종교의 기원은 어디에서 찾아줘야 됩니까? 아, 자연현상. 자, 여기서 찾아줘야 된대요. 근데 이 자연현상에서 그냥 뭐 요것만 얘기하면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조금 더 읽어보셔야겠죠. 도대체 어떤 자연현상에서 우리가 종교의 기원을 찾아야 되는가? 요거는 이제 조금씩 더 읽어보면서 파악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계속 가볼까요? 자, 그래서 the mythological figures, 그 신화 속에 있는 인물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제우스, 포세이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신화 속에 있는 인물들은 자, were thought to be personification of natural objects 이렇게 나왔죠. 자, were thought 밑줄 쳐주시고 그리고 to be까지 체크를 해주시면은요. 자, 우리 이런 거 많이 배웠죠? 자, 뭡니까? 자, 우리 주어 나오고 be동사 플러스 pp, 즉 수동태가 걸리고 나서 이 뒤에서 to부정사가 따라 나오는 경우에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자, 주어 입장에서는 be동사 플러스 pp 동작을 받고요. 그리고 이 주어 입장에서는 요 뒤에 나오는 동작을 하는 거잖아요. 됐나요? 그러면 자, 봐봐요. 자, 신화 속에 있는 인물들이 were thought 생각이 되고 간주가 됩니다. 자, 뭐인 것으로서 생각이 되냐면 자, to be personifications of natural objects. 뭡니까? 자연적인 그런 object, 물체에 대한 personifications. 아, 의인화죠. 자연적인 현상에 대한 의인화인 것으로서 간주가 됩니다. 라고 했네요. 자, 그냥 자연현상이 아니죠. 자연현상에 대한 뭡니까? 아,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의인화입니다. 아, 여기에서 종교의 기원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옛날에 이런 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옛날에 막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가뭄이 와요. 가뭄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대표적인 자연현상인데 가뭄이 오면 뭐라고 했습니까? 아, 신이 노하셨어. 뭐 아니면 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그럼 뭡니까? 어, 아, 하늘에서 뭐, 뭐 하나님이 눈물을 흘린다 막 이런 장난 쳤잖아요. 옛날에 어렸을 때. 그래서 막 요런 내용. 아니면 뭐 번개가 친다라든지 그러면 아, 제우스님이 노하셨군 이렇게. 어, 그래서 이 자연현상에 대한 의인화가 종교의 기원이다라고 하는 아주 흥미로운 글이죠. 그리고 자, the impressive manifestations of nature stimulates the personifying the fantasy of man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런 impressive 인상적인 자, 이런 인상적인 manifestations. 자, 여기서 이 단어 조금만 보면은 우리 manifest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인데, 자, manifest라고 하면은 요게 이제 나타나다 또는 발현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뭔가 나타나는 거예요. 요런 뜻이고 이거에 대한 명사 형태가 manifestations 이런 뜻인데 인상적인 발현, 예를 들어서 막 저, 번개 꽝, 그죠? 인상적이죠. 그죠? 막 요런 것들. 자, 뭐에 대한? Of nature. 아, 자연에 대한 이런 인상적인 발현이 자, stimulated. 자, 뭡니까? stimulated 라고 하면 자극하다죠. 그죠? 자극했습니다. 자, 요거랑 이제 혼동어휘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당연히 요게 있죠. 우리 t가 빠지고 simulate. simulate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모의 실험하다 요런 뜻이었습니다. 모의 실험하다. 자, 그러면 아, 이 자연현상의 인상적인 발현이 stimulate, 자극했습니다. 자, the uh, personifying fantasy of a man. 뭡니까? 인간에 대한 그런 personify. 이거 의인화하다였죠? 그죠? 의인화를 하는 그런 어떤 상상력, 판타지 이런 것들을 자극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나왔다? 종교가 나왔다. 뭐 요 정도의 내용. 아. 자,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휴, 좀 기네요. 자, 한번 볼게요. 사 번 문장. 자, the primary stage of religion. 자, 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primary 하면 주요한 또는 첫 번째, 뭐 주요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종교에 대한 그런 첫 번째 단계 또는 중요한 단계가 자, was not due to the religious nature of man or to the need of human heart as Miller expressed it in his book. 자, but to man's elementary capa- uh, capabilities of seeing personal figures in the impersonal phenomena of his surroundings. 아, 장난 아니죠. 자, 봐봐요. 자, 여기서 문장 보면은 자, 이게 지금 나왔죠. 자, was 다음에 자, not이 나왔는데 이거 not 조금만 체크해봐요. 봐봐요. 자, 원래는 지금 be due to 라고 하면은 이게 뭐뭐 때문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뭐뭐 때문이다. 뭐뭐 때문이다. 자, 이건데 지금 여기 사이에 뭐가 들어갔냐면 not이 하나 쏙 들어갔고 그리고 쭉쭉 가다 보면 또 뭐가 나와야 됩니까? 콤마 찍고 but 다음에 due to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서 due가 당연히 중복이 되니까 due는 생략해도 되고 but 다음에 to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자, 뭐뭐 때문이 아니라 뭐뭐 때문이다 이런 건데 여기 사이에 또 이게 끝난 게 아니라 and를 기점으로 또 뭐가 나왔냐면 to 이렇게 나왔어요.
됐어요? 그러면 이 and는 앞에 있는 친구에 같이 걸린 거니까 뭐뭐 때문이나 그리고 뭐뭐 때문이 아니라 뭐뭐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주장은 뒤쪽에 있는 거고요. 그러면 자, 종교의 첫 번째 단계는 자, 뭐 때문이 아닙니까? 자, due to the religious nature of man. 자, 그 사람에 대한 종교적인 본성 때문이 아니라. 자, 이 무슨 말, 아, and가 아니라 or이네요. 미안해요. 아, 종교적인 본성이라고 하는 게 보니까 뭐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이런 뭐 어, 어, 이 사람의 종교적인 본성 때문에 종교가 만들어진 게 아니죠. 여기서 nature는 자연이 아니라 본성이에요. 자, 또는 자, 뭐 때문이 아니냐면 자, to the needs of the human heart. 인간 심장의 그런 필요성. 그러니까 인간의 심장이 원한다. 아, 나 종교를 원해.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알겠지? 이런 것 때문이 아니에요. 자, as 다음에 이 친구는 그냥 삽입이 된 거고요. 자, 그래서 자, 이 밀러라고 하는 사람이 expressed it, 그것을 in his book, 그의 책에서 표현했던 것처럼 인간의 본성에 대한 필요성 때문이 아니라 자, to 뭐 때문입니까? Man's elementary capability. 아, 인간의 그런 기초적인 elementary 기초적인 기초적인 그런 capability, capability라고 하면 이제 ability랑 똑같은 뜻입니다. 자, 어떤 기초적인 능력 때문이래요. 뭐 할 수 있는 능력이야? 자, of ing 수식 하나 걸렸죠. 그래서 자, 볼 수 있는 능력인데 personal figures. 아, 어떤 인격적인 인물들. 그죠? 인격적인 인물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in the impersonal phenomena. 뭡니까? 아, impersonal 하면은 아, 인격적이지 않은 게 아니라 비인격적인. 그러니까 뭐 인격 비인격적인이라고 하는 게 어, 사람이 아닌 거죠. 뭐 사물 같은 거, 아니면 또 자연 같은 거 이런 거죠. 그래서 비인격적인 현상, 그죠? Of his surrounding. 그의 주위에 있는 그런 비인격적인 현상, 즉 자연 현상 속에서 인격적인 인물들을 볼 수 있는 인간의 기초적인 능력 때문에 뭐가 생겨났다? 종교가 생겨났다라고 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 문장 조금 기니까 절대 혼동하지 않고 여러분들 해석 잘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오 번 문제입니다. 자, what finally led to the formation of religions was thus. 자, 그래서 thus는 중간에 낀 친구니까 당연히 또 어디로 보내줍니까? 자, 앞으로 보내주고요. Thus, 그러므로 결론 지어주고 있네요. 자, 그러므로 what finally led to. 자, what 덩어리입니다. What부터 자, 여기까지가 지금 what 덩어리가 주어로 쓰였고, 자, 그리고 was라는 동사가 지금 동사로 잡힌 겁니다. 그래서 어, finally 결국에 led to 초래하는 거죠. 그죠? 초래하는 것은 the formation of religions, 종교의 formation 형성이죠.
자, 종교의 형성을 마침내 초래한 것이 was 뭐였냐면 the elaborations of a nature mythology. 뭡니까? 자연 신화에 대한 elaboration, 공들인 설명이다. 음, 자연현상에 대한 공들인 설명이었고, 자, 그리고 또 뭐였습니까? The veneration of the respective figures. Respective라고 하면은 각각의 요런 뜻이고요. 요거랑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respective 하면 각각의 이런 뜻인데 respectful 하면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뜻이 존경스러운 이런 건데 아, 신이니까 존경스러운 막 이런 거 맞지? 아, 그게 아니라 각각의 인물들에 대한 숭배였지. 왜요? 자, 우리 제우스 숭배하고 포세이돈 따로 숭배하고 이 사람 따로 숭배하고 하죠. 그죠? 그럼 각각의 인물들에 대한 숭배와 자연현상에 대한 공들인 설명, 아, 이런 것들이 종교의 형성을 초래했다 라는 거죠. 됐나요? 어? 됐죠? 아, 여기 있네요. 자, 그래서 자, 결론 어떻게 짓고 있습니까? 육 번 문장에서. 자, 볼까요? 자, 육 번. 자, the beginning of a religion. 자, 종교의 시작에 또는 종교의 기원에. 자, 종교의 시작이 자, was the worship of many natural objects. 뭡니까? 많은 자연적인 물체들에 대한 worship. 아까 veneration이라고 하는 단어랑 똑같은 뜻입니다. 숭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많은 자연적인 물체들에 대한 숭배였고, 자, 무엇을 가지고 숭배를 하는 거냐? With the predominance of such phenomena as the sun, the sky, thunderstorm, lightning, rain, and fire. 자, 그러한 현상, 그러한 현상에 대한 우위죠. Predominance. 어, 우위. 그러니까 뭐 이런 거잖아요. 사실 뭐 번개가 꽝 쳤어. 그러면 그 번개가 꽝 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predominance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건데 요거 어휘 어, 선택 조금 조심하세요. Predominance면 우위를 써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개미 같은 거 있잖아요. 자연현상인데 개미가 이렇게 지나가요. 그거는 우리 우위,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위를 지, 어, 뭐야, 정하고 있지 않잖아요. 개미 그냥 밟으면 죽는데 우리가 개미 막 숭배합니까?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우리보다 우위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자연현상. 예를 들어서 뭡니까? 태양. 하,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죠. 태양, 하늘, 뭐 폭풍우, 그리고 뭐, 버, 뭐 lightning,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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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비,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보다 훨씬 더 압도적인 그런 우위성을 가지고 있는 많은 자연물체에 대한 숭배가 뭐였습니까? 종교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있는 이 predominance라고 하는 단어까지 또 잡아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처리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자, 종교에 대한 어, 아주 재밌는 글이었고 어, 요거 반드시 여러 번 복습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칠 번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